할렐루야. 주님의 은혜와 평안이 여러분과 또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아, 우리 인간은요, 기다림의 존재입니다. 우리는 누군가 혹은 무엇인가를 기다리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군인은 제대할 날을 기다리며 살아가고 있지요. 그리고 우리 학생들은 아마 시험이 끝날 날이나 혹은 방학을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수능 점수 발표가 났지요. 우리 수험생들은 어떤 마음을 가질까요? 좋은 대학에 합격하는 소식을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결혼하, 결혼을 기다리는 연인이 있는가 반면에 또 아기를 기다리는 부부도 있습니다. 병상에 누워 계신 분이나 혹은 수술을 앞두신 분들은, 아프신 분들은 빨리 회복되고 완치되고 퇴원되기를 기다리시기도 하겠지요. 어쩔 때는 우리가 식사를 하기 위해 기다리기도 하고요. 우리는 어떤 장소에 이르기 위해서 기다리기도 합니다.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면은 기다림의 연속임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다림에 대해서 사무엘 베게트가 쓴 희극 고도를 기다리며에 아주 잘 나타나 있습니다. 책의 내용은 어려움이 좀 있습니다. 하지만 책을 읽다 보면은 고도를 계속 기다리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고도가 누구인지 몰라요. 등장인물조차도 고도가 누구인지 언제 오는지 알지 못하기에 계속 그냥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그래서 고도를 기다리며 읽고 있는 독자 역시도 도대체 고도가 누구고 언제 오는 거야, 그런 기다림 가운데 책을 쭉 읽게 되지요. 심지어 이 책을 쓴 사무엘 베게트조차도 인터뷰에서 나는 고도가 누군지 몰라요 하고 대답하기도 했습니다. 이렇듯 우리는 기다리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고도를 기다리며 그 내용을 보면은 계속해서 기다리고 있는데 이 기다림을 포기하지 않기 위해서 사람들이 이상한 행동을 하기도 하고 이상한 말을 하기도 하고 이상한 상황이 연출되기도 합니다. 어떻게든 계속 기다림을 유지하려고 애를 쓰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왜냐하면은 기다림이 사라지는 순간 그들의 삶이 다 포기되어 좌절된 모습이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아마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무엇인가 아무것도 기다리지 않고 살아간다라면 어떠한지 허무할 것입니다. 전도서에 있는 말씀처럼 모든 것을 다 이루고 기다릴 것 없는 솔로몬처럼 그냥 모든 것이 다 헛되고 헛되다라고 생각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은요, 늘 기다림의 연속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기다리고 있습니까? 그리고 여러분은 지금 기다리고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함께 나눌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서부터 이십오 장까지에 있는 예수님의 말씀 가운데 있는 비유의 내용들입니다. 어, 마태복음 이십사 장과 이십오 장은 예수님의 재림, 마지막 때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설교하시는 장면이 담겨져 있습니다. 시작은 이러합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조용히 다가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 절에 있는 말씀을 보니까 제자들이 예수님께 조용히 다가와서 묻습니다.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데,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심판하시는데 그때가 언제입니까? 그리고 마지막 때의 징조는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재림과 또 마지막 때의 그때가 언제인지 그리고 징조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예수님께 묻습니다. 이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여러 말씀을 하시지만은 내용은 우리의 지식으로나 우리의 정보로나 우리의 모든 능력으로도 그 때를 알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심지어 영적인 능력으로도 이것은 알지 못하는 범위라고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심지어 예수님조차도 이 때를 알지 못하고 오직 하나님, 하나님만이 결정하시고 아신다라고 말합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마지막 때가 언제입니다, 마지막 때가 이날입니다라고 말하는 그것은 다 거짓입니다. 계시를 받았던지 혹은 어떠한 정보를 얻었던지 어떠한 계산을 했던지 마지막 때를 아는 것, 예수님께서 오시는 날을 아는 것은 다 거짓입니다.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그 누구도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마태복음 이십사 장과 이십오 장에서 그날은 알지 못하지만 강조하고자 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날은 알지 못한다. 그때가 언제인지는 알지 못한다. 하지만은 분명히 내가 다시 온다. 마지막 때는 다시 온다. 그러하기 때문에 우리는 깨어 있어야 함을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이렇게 말씀만 하시면 굉장히 어렵게 다가옵니다. 도대체 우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건지, 마지막 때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는 건지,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잘 알지 못하기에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과 이십오 장에 이르면서 여러 가지 비유로 우리에게 쉽게 설명해 주십니다. 무화과 나무의 비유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고요. 또 지혜로운 종과 악한 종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열 명의 처녀에 대해서 비유로 말씀해 주시고 달란트의 비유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며 마지막으로는 양과 염소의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의 재림, 마지막 때에 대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이 모든 비유가 좀 달라 보이기도 합니다. 뭔가 연결성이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이 모든 비유의 내용은 하나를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신다. 예수님께서 분명 다시 오신다. 신랑이 분명히 온다. 주인이 분명히 온다. 예수님께서 분명히 오신다. 근데 그러한 때는 언제인지 모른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분명히 오셔서 우리를 심판하신다. 그러하기 때문에 우리는 깨어 준비하며 기다려야 한다라는 것이 모든 비유에서 지금 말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요, 달란트가 중요하지 않고요, 열 명의 처녀가 도대체 어떤 사람인지 중요하지도 않고요, 무화과 나무가 그렇게 중요한 것도 아니고 양과 염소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 땅에 오시는 예수님이 중요하고 우리는 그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를 해야 하는 게 바로 비유들의 중심 내용입니다. 그 중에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하는 내용은 흔히 열 처녀의 비유라고 불리우는 부분입니다. 내용은 이렇지요. 혼인잔치가 열렸는데 신랑을 기다리는 열 명의 처녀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열 명의 들러리들, 신부의 들러리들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현대 우리에겐 좀 어렵게 다가옵니다. 왜냐하면 일 세기 예루살렘에 있는 유대인들에게는 그냥 흔히 있는 일인데 지금 현대 살아가는 우리에게 있어서 이 결혼식이 좀 낯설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일 세기 유대인들의 결혼식은 좀 특별합니다. 처음에는 부모님이 서로, 부모님들끼리 서로 결혼을 약속합니다. 그리고 당사자들이 서로 만나면서 약혼식을 가집니다. 그리고 한 일 년 지난 뒤에 혼인잔치를 하면서 그때서 비로소 부부로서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혼인잔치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 혼인잔치는 신랑이 오면서 도착하면서 시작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모든 초대된, 초대된 손님들과 그리고 열 명의 들러리들이 신랑을 기다려야 했습니다. 손님들도 기다려야 하는 거고요. 열 명의 들러리, 이 처녀들도 신랑을 맞이하기 위해서 혼인잔치 밖에 나가서 신랑을 기다리고 있어야 합니다. 특별히 유대인들의 결혼식은 밤에 종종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들러리들이 등불을 들고서, 이 열 명의 처녀들이 등불을 들고서 신랑을 맞이하러 나아가게 된 것이지요. 보통은 금방 올 것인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 오 절에서 신랑이 더디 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신랑이 어떤 일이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지금 늦어지고 있습니다. 점점 늦어지고 있자 신랑을 기다리고 있는 그 열 명의 처녀들이 이제 지쳐서 그만 잠들어 버리고 말았습니다. 아마 등불도 꺼져버리고 말았을 겁니다. 이렇게 잠들어 버렸는데 갑자기 저 멀리에서 소리가 들립니다. 한밤중에 소리가 들립니다. 신랑이 왔다라는 소리가 들립니다. 그러자 열 명의 처녀가 동시에 일어나서 이제 신랑을 맞이할 준비를 합니다. 등불을 켜고서 신랑을 맞이해서 이제 혼인잔치집으로 안내하려고 하는데 다섯 명의 슬기 있는 처녀는 기름을 준비했기 때문에 등불을 켤 수 있었지만은 미련한 다섯 명은 기름을 준비하지 않았기 때문에 등불을 켜지 못했습니다. 열 명 모두 등불을 잘 준비했고 또 불까지 켜면서 주-, 신랑 맞을 준비를 하였지만은 결국에는 시간이 더뎌지자 늦어지자 기름을 준비한 슬기 있는 다섯 처녀만 이제 신랑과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게 된 것이지요.
혼인잔치에 있어서 이 열 명의 처녀들에게는 의무가 있습니다. 신랑이 오는 것을 맞이하고 또 신랑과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이들은 기름을 준비하고 나아가겠지요. 열 명 모두 등불을 준비한 건 아무런 문제가 아닙니다. 신랑이 제때 왔으면 아무런 문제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근데 신랑이 늦게 왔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하게 되지요. 근데 여기에서 다섯 명, 슬기 있는 다섯 명의 처녀와 미련한 다섯 명의 처녀가 준비한 그 모습은 다릅니다. 아마 미련한 다섯 명의 그 처녀들은 보통 때처럼 준비했을 겁니다. 신랑이 금방 올 거니까, 신랑이 금방 온다 그랬으니까 또 평소처럼 다른 결혼식처럼 다른 혼인잔치처럼 아마 그냥 등불만 준비하고 나아갔을 겁니다. 하지만은 슬기 있는 다섯 처녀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더디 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들은 기름을 더 준비하며 나아갔던 것이지요. 열 명의 이 들러리들은 그 자리를 지키면서 신랑을 맞이할 의무가 있는데 기름을 준비하지 못한 다섯 명의 처녀들은 준비되지 못했기 때문에 결국 지켜야 할 자리를 이탈한 나머지 혼인잔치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반면에 끝까지 의무를 지킨 등불을 킨 다섯 명의 슬기는 처녀들은 혼인잔치에 신랑과 함께 들어가게 된 것이지요. 이 비유에서 마지막 결론에 말하고자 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우리 함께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삼 절에 있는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 날과 그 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그런즉 깨어 있으라. 이 비유에서 말하고자 하는 내용은 깨어 있으라입니다. 비유의 말씀을 보면은 깨어 있으라, 잠들지 말아라는 아닌 것 같습니다. 육체적으로 잠들지 말란 소리는 아닌 것 같습니다. 열 명의 처녀 모두가 피곤해서 잠든 것을 보면 육체적으로 잠들지 말란 소리는 아닌 것 같습니다. 하지만 비유에 있는 말씀 보면 깨어 있으라가 어떤 내용인지 우리는 알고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준비하고 신랑을 맞이할, 맞이하도록 준, 신랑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기다리라라는 것이지요. 보통 예수님께서 오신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오시고 종말이 임한다라고 하면은 사람들이 잘못 기다리는 모습을 종종 나타내곤 합니다. 여러분, 종말이 일어난다라는 말을 들었을 때 어떤 이들은요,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혼자만 산속에 올라가서 종말을 기다리는 사람들도 있, 있습니다. 혹은 어떤 이들은 다 끝났어, 이제 종말이 되니까 다 끝났어 하면서 자기 마음대로 비윤리적으로 비도덕적으로 불건전하게 행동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혹은 어떤 이들은 아유, 그거 정말 와 하면서 무관심하고 믿지 않는 이들도 있고, 혹은 어떤 이들은 아이, 그냥 준비하면 되지 뭐 하면서 그냥 기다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 비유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기다려야 하는지, 어떠한 모습으로 기다려야 하는지를 나타내 주시고 있습니다. 우리는 깨어 기다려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을 믿으며 우리는 그날이 언제인지는 모르지만은 우리는 예수님께서 오심을 준비하며 기다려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서 달란트에 있는 비유처럼 우리는 착하고 충성된 종처럼 우리는 작은 일에 충성하면서 기다려야 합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무엇을 하며 기다려야 할까요? 현대 시대는 참 기다리기 어려운 시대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속도와 편리 가운데 있기 때문에 우리는 기다림에 대해서 굉장히 불편해하고 어려워하죠. 조금만 여러분 지체되면 어떻습니까? 여러분 조금만 더 기다리는 상황이 되면 어떻습니까? 굉장히 불편하지요, 불안하지요, 답답하지요. 여러분이 놀이동산이라든지 식당에 갔을 때 줄이 길게 늘어선 것을 보면 어떻습니까? 기다리고 싶은 마음이 생기지도 않습니다. 이렇듯 현대인들은 즉각적으로 내가 답을 원해야 되고 내가 원하는 걸 바로 받아야 하고 우리는 빠르게 내가 원하는 걸 얻어야 하기 때문에 기다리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어려워하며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을 기다릴 수 있을까요? 언제 오실는지, 언제 갑자기 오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는데 우리가 어떻게 기다려야 할까요? 예수님께서 우리가 어떻게 기다려야 하는지에 대해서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 이후부터 양과 염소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가 어떠한 모습으로 기다려야 하는지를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이제 다시 오실 때, 재림하실 때 심판의 보좌에 앉아서 심판을 하십니다. 오른편에는 양이 있습니다. 왼편에는 염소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심판의 자리에서 구분해놓고서 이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먼저 오른편에 있는 이들에게 말합니다. 너희는 내가 주릴 때, 내가 목마를 때, 내가 헐벗었을 때, 내가 병들고 옥에 갇혔을 때 너희가 나를 도왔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거기 있는 오른편에 있는 사람들이 말합니다. 아니, 우리에게 언제 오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행했습니까? 우리는 행한 기억이 없습니다. 언제 우리가 그 일을 행했습니까? 라고 말했을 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비유를 통해 말씀하시지요. 우리 함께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에 있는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우리 주변에 볼품없는 자, 보잘것없는 자, 연약한 자, 작은 자, 그들에게 한 것이 주님께 한 것이나 다름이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우리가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는 것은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섬기고 돕고 사랑하고 또 기도하면서 그들에게, 그들에게 주님께서 내게 오신 것처럼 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주님을 기다리는 방법이고 모습이다라는 것이지요. 우리가 예수님께서 언제 오실지 모르지만은, 이 땅 가운데 예수님께서 언제 재림하실지 모르지만은, 우리는 주변에 있는 연약한 자들이 우리 예수님과 같은 마음으로, 예수님이다라는 마음으로 그들을 사랑하고 섬기고 또 그들을 위해 도와줄 때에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기다리는 모습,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것을 기다리는 것과 다름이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 우리가 대림절 가운데 보내고 있습니다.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강림하신 것을 우리가 기념하는 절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동시에 예수님께서 다시 오심을 우리는 기다리고 소망하며 준비하는 기간 가운데 있습니다. 이런 때에 오늘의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며 준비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오심을 우리가 늘 믿으며, 예수님께서 오신다는 것을 믿으며 우리가 정결한 모습으로 또 그리스도인다운 모습으로 우리가 준비하며 기다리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변에 연약한 분들, 또 부족한 분들, 또 약한 분들, 가난한 분들, 그분들을 생각하시고 그들, 그들을 도와주시고 그들을 기도하며 사랑하면서 그들이 예수님이라 생각하면서 우리가 그분들을 맞이하면서 예수님을 맞이하듯 준비하며 우리는 기다리며 살아가는 이 절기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은 반드시 오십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반드시 오십니다. 그리고 오셔서 이 땅을 심판하십니다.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십니다. 우리가 이 믿음으로 살아가며 이 대가, 대림절기 우리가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며 준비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